일단 오늘 저는 한 콜 탔고요. 만 육천 원 순수익입니다. 가계부는 안 올려도 되겠네요. 아무튼 이게 영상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. 이월 사일 수요일 아홉 시 이십일 분이고요. 좀 늦은 식사를 하고 편의점 앞에서 식곤증 때문에 얼박사 하나 사 먹고 있는데 콜 들어와서 잡았고요. 동네 콜이긴 하지만 일단 줄 때 잡아야 된다는 형님들 말씀 생각나서 일단 운행합니다. 미사로 가면 좋을까? 차라리 덕풍동이 낫겠네요. 아무튼 첫 콜 뭐 늦게 나왔지만 나오자마자 잡았으니까 기분은 좋고요. 도착지 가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루 반나절을 굶다가 갑자기 밥을 먹으니까 아, 잠이 와가지고 자칫하면 못 나올 뻔했습니다. 편의점에서 대기하면서 봤던 거는 이천 송정동 가는 게 티맵으로 삼만 삼천 포였나? 단가가 티맵이 많이 칼질된 콜이 올라왔었고요. 그거 말고 로지에서는 뭐 별내면 청학리나 요런 거 가는 거 몇 개 있었고, 일단 출근해서 느꼈던 거는 아, 역시 오늘도 분위기는 안 좋겠구나 뭐 그런 느낌은 있었습니다. 아홉 시 삼십구 분 덕풍동 도착했고요. 일단 황산 삼거리로 자전거를 타고 갈지 아니면 하남시청역을 통해서 미사로 갈지 고민스럽긴 한데, 자전거 타고 황산 삼거리 가는 그 길은 좀 공백이 너무 커가지고 일단 신장사거리 통해서 미사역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첫 콜 거르지 않고 적립했으니까 뭐라도 하나 주, 주길 바라면서 일단 신장사거리까지는 왔고요. 카카오로는 한 콜 정도 보였는데 덕풍동에서 풍산동 가는 게 만 사천 포? 조금 먼 덕풍동인 거 보니까 아마 이마트 쪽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되고요. 뭐 요런 빙도 계속 집어타면 돈 되니까 오늘은 그런 마인드로 뚫어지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신장사거리인데 좀 비상사태가 발생했고요. 아, 똥이 마렵네요. 일단 아, 씨, 여기는 화장실이 없어가지고 하남시청역을 가서 일단 해결을 봐야 될 것 같은데, 아, 하남시청역이나 또 집이나 거기서 거기라 아, 집에 다시 들어갔다 나올까 고민스럽네요. 아, 근데 버틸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일부러 아, 뒷골목으로 걷고 있는데요. 저 지린 것 같습니다. 일단 집에 가서 씻고 다시 나와야 될 것 같고요. 아, 일로 못 가겠네. 아, 아이, 많이 나왔어요. 어떡하냐. 일단 코트라서 아, 괜찮, 다행이긴 한데, 아, 아, 잠깐, 아, 조졌네. 아, 분명 집에서 아, 볼일 다 봤는데, 아, 조금, 아, 아, 애매하다 싶긴 했는데 이게 갑자기 터져버리네요. 아, 아, 나이가 드니까, 아, 괄약근이, 아, 줄줄 나오네.
프로그램도 다 껐습니다 그냥. Oh my god. 하남시청역은 그냥 지나가고 있고요. 이미, 이미 다 싼 것 같고요. 아홉 시 오십칠 분 집에 가서 옷 갈아입고 아, 재정비하고 다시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식은땀 났네요. 아, 나온다. 아, 아, 못 나오겠네요. 아, 너무 많이 쌌어요. 너무 많이 다 쌌습니다.
경하드리옵니다. 경하드리옵니다.
아, 바지 빨아야 돼가지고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사람이 안 다니는 곳으로 가고 있고요. 사람들이 있더라도 조금 떨어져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다행히도 팬티와 내복을 같이 입어서 이렇게 밖으로 흘러내리진 않은 것 같고요. 아, 엘리베이터 집에 가면 못할 것 같고 걸어서 계단으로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 아, 배 좀 빨리빨리 좀 걸어봤으면 좋겠네요. 앞질러 갈 수가 없어가지고. 아, 어떡하지? 뒤에 사람 오면 안 되는데. 야, 이거 코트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. 오늘 저녁에 뭐 먹었냐면은 아까 미사역에 고메스퀘어라는 곳에 가서 뷔페식이거든요. 거기 가서 밥을 먹었는데 제가 좀 다이어트 하느라고 탄수화물 같은 거 잘 안 먹어요. 아까 육회랑 회만, 아, 그거만 한 두세 접시 먹었는데 그게 아무래도 문제가 된 것 같습니다. 뒤에 사람이 자꾸 올 때마다 한 번씩 양보해주고 뒷걸음질 치면서 냄새 한번 맡고 냄새 나나 안 나나. 다행히 냄새는 안 나는 것 같고요. 야, 비참하다. 비참하다, 비참해. 집 근처에 거의 다 왔고요. 집에 가서 일단 씻고 속옷은 버려야 될 것 같고 바지 빨리 빨고 건조 좀 시키고 시간 봐서 다시 나올 수 있으면 나오고요. 여기서 마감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콧수염에 막 땀 맺히고 뭐 카메라에는 보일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늘 몇 시냐 지금 열 시 팔 분이고요. 아마 재정비를 하게 되면 열두 시쯤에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고 일단 오늘 저는 한 콜 탔고요. 만 육천 원 순수익입니다. 가계부는 안 올려도 되겠네요. 이게 중간 마감이 될지 최종 마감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게 영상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그럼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십시오. 아, 팬티값하고 내복값은 빼야겠네요. 팬티가 유니클로 거 한 만 원 돈 되고 내복은 무신사 거 뭐 한 만 원 돈 되나? 적자네요. 적자에 세탁비 뭐 어쨌든 세제 쓰는 거니까. 아.
도어를 열었습니다.
현재 시각 열 시 십이 분 집에 도착했고요. 어, 아빠야. 아빠 바지에 똥 쌌어.
뭐?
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